어, 우선 저는 이정미 재판관의 헤어롤 있지 않습니까? 그 아, 화제가 아, 그렇죠. 된. 굉장히 화제가 됐죠. 네. 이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하는 문장하고 저는 완벽한 수미쌍관 완벽했다라고 봐요. 그 헤어롤이. 이번에 아는 단어인데 정수리뽕이란 단어가 있더만요. 아, 그런가요? 저도 정수리뽕. 지금 처음 듣는데요. <laughs> 남, 남성들은 M자 탈모가 예, 있겠습니까? 예. 여성들은 중년이 되면 탈 정수리 쪽에서 탈모가 일어난대요. 그래서 그 이 여성들에게는 이 정수리의 볼륨이 굉장히 중요한 거랍니다. <laughs> 네. 여성들의 자존심이라고 할까요? 네. <laughs> 그런데 저도 이번에 알아서 정수리 뽕이라는 단어가 따로 있어요. 검색을 치면. 어, 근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세월호 일곱 시간 변명하면서 여성의 사생이라는 단어를 꺼냈잖아요. 그렇죠. 네. 계속해서. 예. 이 말이 여성은 사생활 때문에 국가적 재난에 적절히 대처할 수 없다. 이런 이미지를 주는 자기 살자고 여성을 마치 열등한 정치가로 팔아 치워버리는. 그래서 이제 일반 여성들이 이제 분노와 수치감을 느끼는 거거든요. 그런 단어에. 김지은께서 마찬가지 아니에요? 김은지입니다. 아, 죄송해요. <laughs> 황당하죠. 그런 이야기에요. 사실. 그러니까요. 네. 굉장히 분노를 느끼고 수치심을 느끼는 건데. 근데 저는 이 이정미 해월 우리 여성들에게 큰 위로가 됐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이 정수리 뽕으로 <laughs> 상징되는 중년 여성의 여성성. 여전히 챙기는 거요. 어, 동시에 그 롤을 직접했다는 거잖아요. 보니까 네. 평범한 일상이라는 거죠, 그분도. 그런데 그 이걸 한걸 잊어버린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일에 쫓기다 보니까 네, 정신이 없어서 그런 걸로 보입니다. 천천 원짜리. 그런 걸 하고 일을막 그걸 잊어버릴 만큼 일에 집중한 전문가로서 이 다테, 대통령 탄핵을 책임진 헌재 소장 역할이 어마어마한 역할이죠. 그렇죠. 네. 그런 역할을 동시에 수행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모습으로 대통령 박근혜를 파멸한다. 이런 선언하는 장면을 보면서 저는 그박태 대통령한테서 받은 모멸감. 그거를 대한민국 여성들이 이제 위로받았다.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상징적인 장면이었다고 하고. 네. 예. 외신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기울여서요. 그 비슷한 해석들의 기사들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 롤은 받아서 역사박물관에 전시해야 된다고 봅니다. 굉장히 역사적인 물건이라고 보고요. 자 결정적인 순간 제 네, 김어준 해석의 결정적인 순간 네. 첫 번째는 JTBC 태블릿 보도 네, 이 탄핵 국면 전체를 통해서 가장 중요한 보도였죠 역사책에 또 등장할 보도예 네, 지난해 저는. 10월 24일입니다. 근데 결정적인 순간은 그 보도에 대한 어, 박전 대통령의 대응이죠. 네. 첫 번째 담화 최순실 존재를 인정해 버렸어요. 저는 그때 장, 정치적 자살에 해당된다고 제가 표현했었는데 그때 계속 그래왔듯이 거짓말하고 뭐 은폐하고 우겼고 그랬으면 혼란은 커지면 여기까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 그 인정하는 순간 설마 아닐 거야라고 믿고 싶은 지지층이 있었던 걸 와해시켜 버린 거거든요. 사실 그런 일이 있을 거라고 상상하기 쉽지 않았던 점이니까요. 네. 대통령이 부인했다라면 계속 논쟁은 있었을 것 같습니다. 계속 논쟁은 네. 있었겠지만. 아닐 거라고 믿고 싶은 지층은 와야 되고 그리고 이제 언론에서 보자면 금기가 무너져 버린 거예요. 의혹이 아니라 사실을 확정해 버렸으니까 그렇죠. 예, 예. 그때 뚝이 무너졌어요. 언론에 이게 첫 번째 결정 장면이고 두 번째 결정 장면은 세 번째 담화 이후에 4월퇴진뭐 6월 대선 뭐 이러면서 갑자기 새누리당 비박이 유보적인 자세로 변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면서 탄핵이 되면 이정현 대표가 손에 장을 지진다고 표현하기도 하고, 자신이 넘쳤죠, 탄핵이 안됐고이 네. 분위기를 물밑에서 역전시킨 계기가, 첫 번째로는 뉴스공장. 아. <laughs> 네. 저희도 광을 팔아야죠. <laughs> JTBC 바로 앞에 있거든요. 네. 예. 그때 이제 복수의 세뇌당 비박 의원들이 협박을 받았다는 제보를 뉴스공장에서 폭로한 적이 있습니다. 이 폭로가 어떤 역할이냐면, 자기만 그런 일을 당한 게 아니구나. 그, 비박계에게 분위기가 1차 물밑에서 반전되는 기기가 자체 실제. 이제야 말하지만, 당시 어떤 정부 부처에서 몇 사람이 와서 어떤 이야기를 했다고 굉장히 구체적으로. 그리고 나중에 듣기로는 최소 20여 명 이상이 그런 협박을 받았다. 어, 이때 1차 분위기 반전이 있었고, 두 번째로는 그때 시민들이 전화기를 들었죠. 전화기를. 그래서 사람 수십만 명의 시민들이 전화와 문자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예, 네, 탄핵 그대로 가야 된다고요. 예. 네. 네. 그리고 처음에는 이건 세력이 하는 게 아닌가 의심하던 뭐 비비학교 의원들이나 그런 분들이 자신의 지역구에서 직접 자기가 알던 사람들로부터 문자가 오는 걸 보면서 아, 이게 진짜 유권자의 민심이구나 하는 걸 받아들인 거죠. 네. 그때 전화기를 들었던 모든 분들. 통화 하나하나가 결정적이었던 거고요. 게다가 그때 그 주말 집회가 100만 명 넘었다라면서 네. 굉장히 그 절정을 치달아 가고 있을 때였죠. 이게 탄핵 가결 이전에 결정적인 장면이고 가결 이후에 헌재 판결까지 팔 때면 왔습니다만 숨어 있는 결정적 장면들이 있다. 어, 이거는 저밖에 얘기할 수가 없어요. <laughs> 어떤 이야기인가요? <laughs> 숨어 있는 결정적장면들그왜 제가 2월 중순쯤에 자유한국당에서 헌재 승복 서약서 네, 수라 그렇죠. 막 치고 나올 때 네, 원유철 의원 네. 같은 분들이요. 왜 승복을 압박하냐 자유한국당이 너무 이상하지 않냐. 처음에 문제 제기했던 거잖아요. 네. 이제 이제 말할 수 있다 몇 가지 얘기를 보자면 사실은 그한달 전쯤에 어 시작된 물밑에 어떤 흐름이 존재했어요. 어떤 흐름이었냐면 뭐였냐면 이제 두 명의 재판관은 기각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세 명의 재판관은 기각 가능성이 있다 하는 첩보 아니 첩보 수준을 넘어서는 굉장히 구체적인 정보. 약한 1월 중순점에 처음 등장했었는데 청와대가 왜 마지막까지 4대4 혹은 5대3 기각을 믿었다고 하잖아요. 예. 그 믿었던 정보가 그거예요. 맨 처음 1월 중순쯤에 등장했던 청와대가 얼마나 기각을 확신했냐면 그 지나간 일니까 밝히지만. 제가 알기로는 청와대 내에서 그 기간 동안 비밀리에 다음 내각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네, 그런 인물들도 만나고 있었고. 심지어는 그 탄핵, 그, 헌재 심판 직전, 전날. 청와대의 주방에서 자축 케이크를 준비했다고 제가. 오단 <laughs> 케이크를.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저희 광범위한 정보망에 걸린 첩보 중에 하나인데 세상에 비밀이었거든요. 굉장히 민망한 일이네요. <laughs> 그 정도로 믿었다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그뭐 찌라시 혹은 뭐 친박 프레임이 아니고 청와대가 겨우 증권과 정보지에 이렇게 매달려서 이러는 거 아니거든요. 절대 아니고 그건 권력의 집요함이라든가 어떤 힘을 너무 과소평가하는 거고 마지막 순간까지 믿을 만큼 대단히 구체적인 정보가 있었다 있었는데 어떤 경로로 만들어진 건 짐작은 가지만 어쨌든 그때 그런 정보가 등장하면서 어~ 헌재 승복하라는 공세 그리고 가짜뉴스 본격적으로 생산하고 그리고 뭐 친박 집회 대규모로 확대하고 그리고 김문수 전 도지사 같은 분들이 집회에 직접 등장하고 동시다발로 진행됐죠 그니까 러 어~ 투 플러스 삼 이 기각 가능성을 붙이려는 작전이 그때 시작된 건데, 근데 이, 이 작전의 전략이 완전히 실패한 거예요 전략이. 제가 보기엔. 완전한 패착이다그 전략이 뭐였냐면, 인용되면 큰일 난다. 이런 협박. 그리고 무시. 비협조 이런 거거든요. 생각해보시면, 그때 특검조사나 채워진술다 거부했잖아요. 네네, 현재에서요. 네. 그리고 법정에서도 어떻게든 일정을 지연시키라고 하는 비협조가 있었죠. 협박들, 침박 집회는 사실은 한마디로 하면 인용되면 큰일 나. 이거잖아요. 협박. 대국민 협박이고. 또 이정미 강의원 재판관에 대한 협박. 집주소를 공개한다든지 뭐. 특검도 협박했죠. 박명수 특검, 박영수 특검, 박맹이로 뭐. 목을 딴다는 이 뭐. 법정에서도 협박했죠. 아스팔트에 피를 물든 거다. 근데. 이 전략이 완전한 실패인 게 아무리 보수재판관이라 하더라도 자기 이름을 쓰고 영원히 남는 결정문이잖아요. 그러면 평생을 벽관으로 살아왔던 사람들에게 결정문에 어떤 논리로 기억될지 그걸 제, 제공해 줘야 되는데 그건 제공해 주지 않고 오로지 수치심 만들게 하는 거야, 이게. 정말 이 멍청한 전략은 누가 짠 건지 박수를 보냅니다. <laughs> 저는 정말 무모하고. 그리고 이제 외부에서 온 치명차도 연석으로 있었죠 콤비로 삼성 이재용 부회장 영장구소영장 청구 그리고 발부 그때 당시 유일하게 법리 다툼을 했던 사람이 이제 헌재 재판관 출신 이동호 변호사였잖아요. 네. 이분의 가장 중요한 논거가 이재용 부회장영장도기억되지 않았나요? 네, 그렇죠. 내물죄 적용할 네. 수 없다라는 거였죠. 근데 이제 이게 발부가 되면서 그 논리가 유일한 법률로 다투는 분이 날라갔고. 그럼 국정원 사찰뉴스. 이거 이제 컸습니다. 재판관들 입장에서 보면 자기 결정이 어떤 정보기관의 사찰의 결과로 보이게 하는 부분이거든요 위축되죠 그러면 세 번째 타격은 저는 이것 이것도 컸다고 그는데 대법원장이 이장민 재판관 후임을 선, 선임했잖아요 선정했잖아요 대법원과 헌재는 사이가 안 좋습니다 서로 어? 매우 그런데 이거는 3월삼3월 십삼 일 이후로 헌재 판결을 연기하라고 하는 아마도 어 친박 사이드에서 압력과 헌재 영향을 주면 안 된다고 하는 어떤 원론 사이에 타협을 해가지고 그 헌재 판결 직전에 이런 임명을 했잖아요 이게 제가 보기에는 헌재 재판관을 자존심을 또 자극한 겁니다 예, 네. 자존심을 자극하죠 네. 당연히 그것도 실패 전략이고 그리고 8대 0 인용이 됐잖아요 저는 8대 0 인용을 만든 주인공이 바로 친박 집회라고 봐요 왜냐하면 그때 이제 과격하게 협박하고 국론이 양분됐다고 하는 프레임으로 계속 밀고 나왔단 말이죠. 근데 이게 재판관들이 소수 의견을 내면 그 소수 의견에 근거로 해서 침박 집회가 더 가열될 거라는 우려를 만들어 주죠. 네. 역시 땡큐입니다. 이 일관되게 무식한 전략. <laughs> <laughs> 대리인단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말도 안 되는 막말을 변호사로서 할수 없는 일들을 했는데요. 그래서 모여겠죠. 예, 그렇죠. 그 수석 대리인이라고 했던 그 발언을 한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헌법재판관들이 모여서 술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날 뭐 거의 <laughs> 통음하듯이 서로 토론을 했다고 하던데요. 예. 그런 것들이 굉장히 나쁜 전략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일관되게 재판관들이 거기다 쓸그 어떤 논리 하나 제공하지 않고 계속 납하했단 말이죠. 이 전략을 세운 브레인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그들을 스스로 만들어낸 거예요. 그리고 강의한 재판관의 존재도 좀 굉장히 중요했다고 봅니다. 이 원래 주심이 평의할 때헌법재판소는 서로 의논해서 결론을 내잖아요. 근데 주심이 먼저 의견을 제시하고 평의를 주도해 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결정문도 초원을 쓰고. 근데 이 주심이 의견을 내고 이의 제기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의견이 좁혀가고. 근데 보니까 강일원 재판관이 굉장히 탄탄하고 꼼꼼하더라고요. 예, 분해가. 그러시죠. 또 소, 법정에서도 굉장히 송곳질문 했습니다. 네. 심판정에서도. 이분이 초, 처음에 의견을 제시할 때 반론하기 쉽지 않았을 거라고 봐요. 워낙 탄탄해가지고. 다른 분이 만약에 주심이었다면 다른 결론에 도달할 수 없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네. 그래서 근데 이 헌재 주심 배당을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부작위로 하는 거 아닌가요? 컴퓨터로 해요. 예, 컴퓨터로 예. 부작위로. 우리 모두는 그 컴퓨터에 감사해야 합니다. 네. 역시 이 컴퓨터도 역사박물관에 보관했습니다. 아, 이정미 재판관이 직접 읽은 결정문 내용은요 헌법재판소 실제로 박물관에 간다고 합니다. 말씀처럼 해월롤도 헤어롤 함께 가요. 해월을 가야 <laughs> 되고요 이 컴퓨터 가야 합니다. <laughs> 네네 그리고 어, 이렇게 이 전략을 세운 분이않습니까 그분이 누군지 성함을 알아내서 <laughs> 그분의 주민노중도 함께 가야 합니다. 다 같이 친박 집회도 가야 되고요. 네네 다 함께 힘을 모은 거예요. <laughs> 그분들이 아 어, 결정적 장면들이었다고 봅니다, 이것이. 혹시 제가 말하지 않은 결정적, 아, 헤어를 전문용어로는그 업계에서는 그루프라고 하네요? 예, 그루프라고 부릅니다. 무슨 뭐죠, 이게 그루프가? 아마 일본어에서 온 그런 말이 아닐까 싶은데요. 어, 궁금하네요. 통상 그냥 그렇게 입말로 사용하는 그루프? 예, 예, 여성들은 그루프라면 다 하나요? 예, 그렇더라고요. 어. 그리고 그게 천 원이라면서 천 원. 가격은 사실, 예, 아마 그렇게 비싸진 않은 걸로 알고 저는 있습니다. 꼭 그이 정도 재판관 머리에 달려있던 두개 그거를 떼어야 된다. 네. 그 비박 계에게 분위기가 1차 물 밑에서 반전되는 기기가 있어요 실제. 이제야 말하지만 당시 어떤 정부 부처에서 몇 사람이 와서 어떤 이야기를 했다고 굉장히 구체적으로. 그리고 나중에 듣기로는 최소 20여 명 이상이 그런 협박을 받았다. 네. 어, 이때 1차 분위기 반전이 있었고 두 번째로는 그때 시민들이 전화기를 들었죠. 전화기를. 그래서 사람 수십만 명의 시민들이 전화와 문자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예, 탄핵 그대로 가야 된다고요. 예. 예. 그리고 처음에는 이건 세력이 하는 게 아닌가 의심하던 뭐 비비학교 의원들이나 그런 분들이 자신의 지역구에서 직접 자기가 알던 사람들로부터 문자가 오는 걸 보면서 이게 진짜 유권자의 민심이구나 하는 걸 받아들인 거죠. 예. 그때 전화기를 들었던 모든 분들, 통화 하나하나가 결정적이었던 거고요. 예. 게다가 그때 그 주말 집회가 100만 명 넘었다라면서 네. 굉장히 그 절정을 치달아 가고 있을 때였죠. 이게 탄핵 가결 이전에 결정된 장면이고 가결 인도에 위로받았다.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상징적인 장면이었다고 하고 예. 네. 외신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기울여서요. 그 비슷한 해석들의 기사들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 롤은 받아서 역사박물관에 전시해야 된다고 봅니다. 굉장히 역사적인 물건이라고 보고요. 자. <laughs> 결정적인 순간. 네, 김어준 해석의 결정적인 순간. 네. 첫 번째는 jtbc 태블릿 보도. 네, 이 탄핵 국면 전체를 통해서 가장 중요한 보도였죠. 역사책에 또 등장할 보도였습니다. 네, 지난해 저는. 10월 24일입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은 그 보도에 대한 어, 박전 대통령의 대응이죠. 네. 첫 번째 담화. 최순실 존재를 인정해버렸어요. 저는 그때 장, 정치적 자살에 해당된다고 제가 표현했었는데, 그때 계속 그래왔듯이 거짓말하고, 뭐, 은폐하고, 우겼고, 그랬으면 혼란은컷지면 여기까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 그 인정하는 순간, 설마 아닐 거야라고 믿고 싶은 지지층이 있었던 걸 와해시켜버린 거거든요. 사실 그런 일이 있을 거라고 상상하기 쉽지 않았던 점이니까요. 네. 대통령이 부인했다라면 계속 논쟁은 있었을 것 같습니다. 계속 논쟁은 네. 있었겠지만, 아닐 거라고 믿고 싶은 지층은 와야 되고 그리고 언론에서 보자면 금기가 무너져 버린 거예요. 네. 의혹이 아니라 사실 확정해 버렸으니까 그렇죠. 예, 예. 그때 뚝이 무너졌어요. 언론에 이게 첫 번째 결정적 장면이고 두 번째 결정 장면은 세 번째 담화 이후에 4월퇴진뭐 6월 대선 뭐 이러면서 갑자기 새누리당 비박이 유보적인 자세로 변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면서 탄핵이 되면 이정현 대표가 손에 장을 진다고 표현하기도 하고 자신이 넘쳤죠. 탄핵이 안될 거라고. 네. 이 분위기를 물밑에서 역전시킨 계기가 첫 번째로는 뉴스공장. 아. <laughs> 네. 저희도 광을 팔아야죠. <laughs> JTBC 바로 앞에 있거든요. 네. 예. 그때 이제 복수의 새누리당 비박 의원들이 협박을 받았다는 제보를 뉴스공장에서 폭로한 적이 있습니다. 이 폭로가 어떤 역할이 했냐면 자기만 그런 일을 당한 게 아니구나. 어, 우선 저는 이정미 재판관의 헤어롤 있지 습니까그화가렇죠 아, 굉장히 화제가 됐죠. 네. 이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하는 문장하고 저는 완벽한 수미 쌍관 완벽했다라고 봐요. 그 헤어롤이. 이번에 안 다는데 정수리 뽕이란 단어가 있더만요. 아, 그런가요? 저도 정수리뽕. 지금 처음 듣는데요. <laughs> 남, 남성들은 M자 탈모가 예, 있지 습니까 예. 여성들은 중년이 되면 탈 정수리 쪽에서 탈모가 일어난대요. 그래서 그, 이 여성들에게는 이 정수리의 볼륨이 굉장히 중요한 음. 거랍니다. 네. 여성들의 자존심이 나갈까요? 네. 그런데 저도 이번에 알아서 정수리 뽕이라는 단어가 따로 있어요. 검색을 치면. 어, 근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세월호 일곱 시간 변명하면서 여성의 사생활이라는 단어를 꺼냈잖아요. 그렇죠. 네. 계속해서. 예. 이 말이 여성은 사생활 때문에 국가적 재난에 적절히 대처할 수 없다. 이런 이미지를 주는 자기 살자고 여성을 마치 열등한 정치가로 팔아 치워버리는 그래서 이제 일반 여성들이 이제 분노와 수치감을 느끼는 거거든요 그런 단어에 김지훈 기사 마찬가지 아니에요? 김은지입니다 아, 죄송해요 <laughs> 황당하죠 그런 이야기예요 사실 그러니까요 예. 굉장히 분노를 느끼고 수치심을 느끼는 건데 근데 저는 이 이정미 해월 우리 여성들에게 큰 위로가 됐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이 정수리뽕으로 <laughs> 상징되는 중년 여성의 여성성. 여전히챙기는거요 동시에 그 롤을 직접 했다는 거잖아요. 보니까. 네. 평범한 일상이라는 거죠, 그분도. 그런데 그 이걸 한걸 잊어버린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일에 쫓기다 보니까 네. 정신이 없어서 그런 걸로 보입니다. 예. 서런리 그런 걸 하고 이들 막 그걸 잊어버릴 만큼 일에 집중한 전문가로서 이 다테, 대통령 탄핵을 책임진 헌재소장 역할이 어마어마한 역할을 죠 그렇죠. 그런 역할을 동시에 수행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모습으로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이런 선언하는 장면을 보면서 저는 그박전대통령한테 받은 모멸감 그거를 대한민국 여성...